제가 얼마 전에 지인이 상을 당해서 영락공원에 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장례 마지막인 하관 예배까지 다 마치고 영락공원 식당에서 식사를 하고 식당 뒤쪽에 있는 그 자판기에서 커피를 한 잔 뽑아가지고 그 앞들에서 커피를 마시고 있었습니다. 제 건너편에는 저보다 조금 나이가 많아 보이는 한 남성이 열심히 담배를 태우고 있었습니다. 서로 마주보면서 저는 커피, 그분은 담배, 이렇게 서로 어색하게 잠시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저쪽에서 좋게 여든은 넘어 보이는 흰머리의 할머니 한 분이 지팡이를 짚으시고 저희 쪽으로 급히 다가오시는 겁니다. 오시면서 제 앞쪽에 있던 그 남성을 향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아이고, 신부님 아니십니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예, 신부님께서는 그분께 잠시 인사를 하고 할머니가 여기 어쩐 일이십니까? 그랬더니 아마 저희 외삼촌이 상을 당해서 듣다 보러 왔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담배를 계속 마지막까지 태우시고 계셨습니다. 목사인 제가 보니까 조금 재밌는 광경이었습니다. 여러분, 그 신부님과 제가 다른 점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그분은 결혼을 못하고 저는 이미 했고, 아니면 그분은 술과 담배를 자유롭게 하고 저는 하면 안 되고, 이런 표면적인 차이점이 있겠죠. 그런데 조금 더 넓은 의미로 이 교회 안의 사람들과 교회 바깥에 있는 사람의 차이점을 한번 얘기해 보고 싶습니다. 저는 그런 종교적인 어떤 규범에서 나타나는 차이점 말고 오늘 저희가 읽은 본문에서 그 차이점을 발견했는데, 바로 교회 밖의 사람들이 갖고 있지 못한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 우리 안에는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입니까? 네. 오늘 두 가지 본문을 읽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그리고 고린도전서 읽었는데, 데살로니가전서에서는 이 세 가지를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또 소망의 인내라고 했고, 또 고린도전서 13장 13절에서는 믿음, 소망, 사랑이라고 압축했습니다. 또 이어서 바울은 이 세 가지는 우리에게 항상 있을 것인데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세 가지를 오늘 특별히 새가족 수료 예배를 맞이하면서 잠시 우리에게 교훈을 삼고자 합니다. 첫째, 믿음의 역사가 우리에게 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믿음의 역사는 역사책 할 때 그 역사가 아니고 히스토리가 아니고 워크입니다. 일하다. 믿음은 역사한다. 즉 믿음이 명사가 아니라 믿음이 동사이다, 그 말이죠. 우리가 흔히 잘 아는 히브리서 11장을 믿음의 장이라 우리가 이렇게 명명합니다. 믿음의 장. 왜 그렇습니까? 믿음으로 아벨은 하나님께 제물을 드렸고, 믿음으로 노아는 방주를 만들었고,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났고, 이렇게 믿음으로 믿음으로 믿음의 선진들을 열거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면 믿음으로가 선두에 나오고 그 다음에 어떻습니까? 사람의 행위가 똑같이 병행해서 한 문장에 이어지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떠났다, 믿음으로 만들었다, 믿음으로 뭘 했다. 즉 믿음은 우리의 머릿속에 갇혀있는 관념이나 신념이 아니라는 것이죠. 믿음은 반드시 우리의 행함을 수반한다. 믿음 있는 사람은 반드시 행동하게 되어 있다라는 의미로 우리에게는 늘 믿음의 역사가 있어야 한다라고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데살로니가전서 1장 2절에서 4절 읽었는데 한 장만 더 넘어가면 2장 13절에서 다시 한번 사도 바울이 믿음의 역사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역사에 대해서 언급하는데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2장 13절 자막을 보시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 역사하느니라. 아멘. 믿음의 역사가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일어났다라고 사도 바울이 지금 말씀하고 있는데요. 왜? 어떻게 일어났느냐? 다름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의 견해, 아, 저거는 목사님의 생각이지, 목사님의 견해지, 이게 아니라 저것은 하나님의 말씀이지라고 인정하고 받아들였기 때문에 그 교회 가운데 그 믿음의 역사가 일어났노라라고 사도 바울이 지금 칭찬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얼마 전에 저희 사택에 제가 없는데 아내가 혼자 있는데 어떤 여성 두 사람이 찾아왔습니다. 벨을 눌렀습니다. 띵동 하니까 아내가 누구세요? 그러니까 그쪽에서 아, 스마트폰 어플 설문조사로 나왔어요. 이렇게 말했다는 것입니다. 분명히 비디오 카메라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 의심 없이 아내는 열어준 것이죠. 열어줬더니 진짜 아주머니 두 사람이 스마트폰을 꺼내면서 뭔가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자세히 보았더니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교회 이단들이었습니다. 이단이 찾아온 것이죠.
저희 집 문패는 분명히 부민교회라는 로고 스티커가 붙여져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도를 전하러 믿는 자의 집에 방문한 것이죠. 그리고 며칠 후에 수요기도회를 다 드리고 제가 아내와 함께 동아대학교를 거슬러 집으로 가는데 동아대학교 안에서 그때 봤던 그 무리들이 또 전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그것을 보고 무엇을 느낀지 아십니까? 물론 그들은 이단입니다. 잘못된 도를 전하는 사람들이죠. 그런데 그들의 그 열심을 보면서 저 교주의 어떤 그 속임수, 저 사이비 교리에도 저렇게 저게 하나님의 말씀인 줄 알고 그것에 쇠뇌당하여서 저렇게 열심히 자신들의 믿음의 역사, 믿음 아니죠, 사실 신념이죠. 그 열심을 그렇게 드러내고 있는데 하물며 제 자신을 바라보면서 나는 매일 말씀을 연구하고 또 말씀을 또 증거하며 또 가르치는 자의 입장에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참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인정하면서도 제 삶 가운데 얼마나 빈번하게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는가 제 자신을 먼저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이 시간 먼저 한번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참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받아들이고 또 오늘 성경 공부 수료하시는 분들처럼 공부하였다면 그 말씀이 히브리서 4장 12절 말씀처럼 살아있고 운동력 있는 생명의 말씀이라면 우리 삶 가운데 얼마나 많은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간 우리 가운데 확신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참 살아있는 믿음의 말씀이라면 우리의 삶을 이끌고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그 충분한 그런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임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요, 오늘 사도 바울이 사랑의 수고, 이 사랑의 수고가 우리 속에 늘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사랑의 수고에 대해서 데살로니가전서 4장 9절에 우리 다시 한번 자막을 보면서 읽어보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4장 9절. 지금 이 데살로니가 전서는 사도 바울이 1차적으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또 2차적인 수신자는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이죠. 근데 1차적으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지금 이렇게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형제 사랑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너희들 자신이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아 서로 사랑함이라. 아멘.
사랑의 수고, 이 말은 사랑의 헌신, 다른 말로 하면 사랑의 봉사, 즉 사랑은 늘 헌신이 있어야 되고 사랑은 늘 봉사가 있어야 된다라는 뜻으로 우리가 풀어 읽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1차 수신자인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얼마나 사랑의 봉사와 수고가 뛰어났든지 사도 바울이 칭찬을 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이제 그 사랑에 관하여는 당신들에게 더 이상 가르칠 것이 없다. 너무 잘하고 있기 때문에, 너무 잘하고 너무 완벽하게 사랑을 실천하고 있기 때문에 더 이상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 당신들에게 내가 더 이상 쓸 말이 없습니다 라고 지금 메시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먼저 우리 부민교회도 하나님께 이런 칭찬 듣는 사랑의 수고에 관하여는, 사랑의 헌신에 관하여는 내가 부민교회에게는 더 이상 가르칠 게 없다라고 하는 그런 하나님의 칭찬 듣는 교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좀 적으시네요. 축복합니다. 예, 될 줄 믿습니다. 지금도 잘하고 계시지만 더 업그레이드 될 줄 믿습니다. 23살의 청년이 있었습니다. 이 청년이 ROTC 학사장교로 군에 입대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군대 훈련받는 중에 동료의 수류탄 실수로 인해서 현장에서 자신의 오른팔이 잘려나가게 됩니다. 기절을 하고 병원에 실려갔습니다. 며칠 만에 깨어났어요. 부모님도 생각나고 다른 사람 다 생각나지만 가장 보고 싶었던 사람이 자신의 여자친구였습니다. 이 여친을 깊이 묵상하는 가운데 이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너무 보고 싶은데 내가 여친에게 연락을 했다간 이 여친이 나의 이 한순간에 장애인이 된 이 모습을 보고 실망하여 떠나가면 어떡할까라는 고민이 생겼습니다. 네, 그럴 법하죠. 그런데 며칠 계속 고민하다가 그래도 너무 보고 싶어서 전화벨을 돌렸습니다. 여친이 왔습니다. 둘이 마주보고 섰는데 아무 말도 서로 못하고 있었습니다. 잠시 후에 남자가 먼저 말을 꺼냅니다. 내 아직도 사랑하나? Do you still love me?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그 여친이 대답은 못하고 눈물을 툭 흘린 채 고개만 많이도 아니고 딱 두 번 끄덕끄덕 그랬습니다. 사랑한다는 뜻이죠. 남자 감동했습니다. 그때부터 여자친구가 병원에서 그의 수족이 되어줍니다. 케어해주고 간호해주고 닦여주고 또 밥도 먹여주고 이렇게 며칠이 흘러갑니다. 근데 드라마 같은 일이 생깁니다. 그녀의 아버지가 요즘 딸의 동태가 이상하다고 느꼈는지 딸을 미행했습니다. 그리고는 갑자기 그 병실 문을 열고 들이닥칩니다.
니 여기서 뭐하노? 뭐한 짓이고? 내가 니 저런 놈 병수발 하라고 등골 휘어가면서 등록금 보태준 줄 아나? 나온나? 당장 가자! 하면서 머리채를 끌어내는 것입니다. 그때 이 딸이 아버지를 뿌리치면서, 아버지, 나 보이소. 잠깐 나 보이소. 놓고 얘기합시다. 말로 합시다. 아버지, 입장 바꿔놓고 생각해 보십시오. 만일에 아버지가 지금 회사에 가서 공장에 가서 일하시다가 다쳤어요. 근데 엄마가 나는 이제 당신과 못 살겠어요. 우리 이제 찢어집시다. 이렇게 말한다면 아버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아버지 심정 어떻겠습니까? 딸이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 아버지가 무슨 할 말이 있겠습니까? 유, 구, 무, 언입니다. 할 말이 없죠. 조용히 병실 밖을 나가버립니다. 그 광경을 지켜본 그 남자가, 내가 이 여자를 위해서 평생을 바쳐야 되겠다. 내 몸이 지금 불편하지만 내가 지금부터라도 내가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서 이 여인을 위해서 내가 목숨 바치리라 마음에 다짐을 하고 그 1년여 동안 병실에 있으면서 대학 편입책을 사가지고 열심히 공부를 하고 해서 서울의 유명한 대학에 편입하고 주식회사 애경에 입사하게 됩니다. 여러분 2080 치약 아시죠? 20개의 치아를 80세까지. 또 하나로 샴푸 하십니까? 샴푸와 린스와 트리트먼트를 하나로. 이 두 개를 이분이 아이디어를 내서 착안해서 이렇게 히트시킨 상품이에요. 그리고 승승장구하다가 KT의 부사장으로 스카웃 받게 됩니다. 2009년도까지 KT의 부사장으로 있은 이 조소환이라는 사람의 얘기입니다. 여러분, 무슨 얘기입니까? 사랑은요, 사랑을 받으면 이 사랑받은 것이 헌신의 동기부여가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을 받은 사람은 헌신할 수밖에 없어요. 오늘 특별히 성경 공부 수료하신 분들, 또 이번 하반기 이후로 우리 교회 오셔서 양육 받으시고 예수 믿기로 결단하신 우리 새가족분들 여기 앉아 계십니다. 우리 모두, 그분들 외에도 우리 모두, 우리 위에 계신 분들 모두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의 특혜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거 인정하지 않으신 분 없잖아요. 우리 모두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체험한 분들입니다. 그 사랑 받았다면 이제 어떻게 되겠습니까? 헌신의 자리, 봉사의 자리 나아갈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직까지 그냥 예배만 드리고 아직까지 한 가지도 봉사하지 못하고 분들 계십니까? 계신다면 내가 하나님께 사랑을 좀 더 깊이 받았는가? 내가 더 깊은 사랑의 자리로 나아가야 되지 않는가? 이 시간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저 왼편에 복음의 능력으로 세상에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생명의 공동체라는 슬로건이 붙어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건 누가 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할 일입니다. 우리 부민교회가 우리 교회를 섬김으로, 이 서구 지역사회를 섬김으로 이 땅을 하나님 나라로 확장해 나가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 아니라 목회자나 교역자나 구역장이나 장로님들이나 권사님들만 하는 것이 아니고, 이번에 특별히 피택받은 분들, 집사님으로 또 권사님으로 피택받은 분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부르심을 받았고 우리는 그 사랑을 경험했기 때문에 헌신의 자리로 자연스럽게 나아갈 수 있고 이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이런 헌신의 모습들이 다시 한번, 이런 헌신의 분위기들이 다시 한번 우리 부민교회 가운데 충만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사도 바울은 소망의 인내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한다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소망의 인내. 소망이 있는 사람은 인내하며 살아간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데 우리의 궁극적인 소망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궁극적인 소망. 박근혜 씨가 대통령이 되는 것입니까? 아니면 문재인 씨가 대통령이 되는 것입니까? 물론 누가 되느냐도 참 중요합니다. 그런데 누가 된들 이 땅은 온전한 나라, 완전한 나라는 될 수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완전한 나라는 오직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궁극적으로 바라보고 소망하여야 하는 나라는 어디입니까? 내세입니다. 천국입니다. 하나님 나라입니다. 아멘. 베드로전서 1장 1절에서 9절까지 보면 사도 베드로도 이 소망에 관하여 언급하고 있는데, 먼저 우리 성도들 향해서 디아스포라라고 말합니다. 그때 로마의 압제로 인해서 흩어져 있는 믿음의 사람들, 각국에 흩어져 있는 외국에서 믿음을 지키고 있는 사람들, 디아스포라, 흩어진 나그네들이여 이렇게 외치면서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할 소망이 산소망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 산소망을 계속해서 지키고 나아갈 때에 베드로전서 1장 9절에 뭐라고 합니까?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이 궁극적인 목표는요, 이 땅에서 잘 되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이 땅에서 하나님 복 주시면 잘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부수적인 것이고, 우리가 마지막으로 바라봐야 될 참 복은 무엇이냐? 하늘복 받으십시오 인사하고 있죠. 그 하늘복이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내세의 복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소망이 우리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 소망이 여러분들 가운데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땅의 어려움들을 능히 감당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1995년 7월 17일 제가 고등학교 2학년 때였습니다. 그때는 7월 17일 제헌절이 빨간 날, 쉬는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중고등부 학생들이 체육대회를 했습니다. 제가 고2고 저랑 아주 친한 중마고 동생이 한 명 있었는데 차채봉이라는 친구가 있었습니다. 이 친구도 함께 체육대회를 가지고 함께 저녁을 먹고 집으로 빠이빠이 하고 돌아갔습니다. 잠을 자고 제가 아침에 학교 가기 위해서 일어났습니다. 아침을 먹는데 저희 집에 이른 시간에 전화가 걸려오는 것입니다. 어머니가 받았습니다. 채봉이가 죽었다는 것입니다. 어제 함께 축구하고 농구하고 밥 먹고 헤어졌던 그 동생 채봉이가, 교회 동생 채봉이가 죽었다고 연락이 왔습니다. 너무 놀랐습니다. 영락공원 장례식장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3일간의 장례 마지막 하관 예배를 드렸습니다. 근데 우리 채봉이 집은요, 아버지가 법무사 그 사무실 일하시는데 불신자시고 술을 좋아하시고 교회 가는 아내와 아들에게 폭력을 가끔 일삼으시고 그런 분이셨어요. 근데 채봉이는 알고 봤더니 그날 너무 더워 놓으니까 선풍기를 틀어놓고 잤는데 문을 다 닫아놓고 잔 거예요. 그래서 저체온증으로 죽었다고 합니다. 장례 절차 다 끝나고 하관 예배를 드리는데 저희 부친께서 집례를 하셨습니다. 예배를 다 마쳤습니다. 축도까지 마쳤습니다. 채봉이 아버지가 갑자기 무릎을 꿇고 저희 아버지의 바지가랑이를 잡으며 묻는 것입니다. 목사님, 정말입니까? 정말 제가 교회 나가면, 교회 나가서 예수님 믿으면 저도 죽어서 천국 가가지고 우리 아들 볼 수 있습니까? 우리 아들 만날 수 있나요? 정말입니까? 목사님 지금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그 사실인가요? 울면서 묻는 것입니다. 예, 자 선생님 맞습니다. 그러니 이제 아들 생각해서라도 이번 주부터 교회 나오십시오. 그래서 예수님 믿고 천국 가셔서 지금 주님 품에 있는 채봉이 만날 그날 기약하시면서 꼭 나오십시오 라고 권면을 하였습니다.
여러분, 이 땅의 삶은요, 나그네의 삶입니다. 이 땅의 삶은 우리가 단지 영주권을 가지고 살고 있을 뿐입니다. 우리의 시민권은 어디에 있습니까? 하늘에 있습니다. 그 소망 여러분들 다 가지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 영적인 요소들, 영적인 무기들 장착하시고 이번 한 주간도 남은 생에도 행복하시며 성령 충만하시며 승리하는 한 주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감사합니다. 우리 가운데 믿음, 소망, 사랑, 우리에게 항상 있어야 할 것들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번 한 주간도 이 세 가지 붙잡고 승리할 수 있는 행복한 성령 충만한 한 주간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